오늘의 말씀 사사기 6장 25절부터 32절 말씀.
하나님 아버지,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 이 시간도 주님의 은혜를 사모함으로 주님 앞에 나갑니다. 이 시간에도 우리 모두에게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성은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6장 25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성경에서 하나님께 쓰임받은 인물들은 큰 믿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렇다고 그들에게 약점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들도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의지하지 못해 때로 의심하고 실수하고 넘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그런 연약한 사람들을 통해 구원의 역사를 이루십니다. 오늘 기드온 역시 그렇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을 찾아왔을 때 이때 기드온은 미디안 사람들의 눈을 피해 포도주 틀에서 밀을 타작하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기드온은 소심하고 나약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의 사자는 그를 향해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신다 라고 선언합니다. 큰 용사는커녕 겁쟁이라는 호칭이 어울릴 법한데 하나님께서는 그를 큰 용사로 부르십니다. 그를 큰 용사가 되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하찮은 사람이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강하고 큰 사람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부름받은 기드온은 조심스럽게 사사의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사람들의 눈치를 보며 소심하게 하나님께 순종했지만 그렇게라도 순종한 결과는 결코 작지 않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가 사람들을 두려워했지만 옳은 일을 시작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작은 시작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그가 가는 걸음마다 하나님께서 동행하셨다는 것입니다. 기드온이 하나님의 사사가 되어 사명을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해결해야 할 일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25절 그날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네 아버지 집에 있는 수소 곧 7년 된 둘째 수소를 끌어오고 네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을 헐며 그 곁에 아세라상을 짓고. 그것은 다름 아닌 자기 집에 있는 바알의 제단과 아세라상을 파괴하는 일이었습니다. 이는 당시 이스라엘 백성의 영적 상태를 고스란히 드러내줍니다.
기드온은 하나님께 선택받은 사사임에도 아버지 집에는 바알과 아세라 우상이 버젓이 놓여 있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와 하나님과 바알, 아세라를 동시에 섬기려는 혼합신앙을 갖고 있었습니다. 기드온은 민족이 아닌 자신과 가정을 정결케 하는 것에서부터 사명을 시작해야 했습니다. 모든 일에는 순서가 있습니다. 신앙과 사명의 삶에서 그 시작점은 자신이 먼저 정결해지는 것입니다. 민족 복음화와 세계 선교 같은 거대한 하나님의 일 역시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정결해지는 일에서 시작됨을 기억하십시오. 여호와의 사자를 만나 사명을 받았음에도 기드온은 담대히 행동하지 못했습니다. 27절 이에 기드온이 종 10사람을 데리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가문과 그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함으로 이를 감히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니라. 기드온은 여전히 사람들을 두려워해서 최대한 자신을 숨긴 채 밤에 하나님의 명령을 이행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를 나무라지 않으셨습니다. 그는 참 소심하고 두려움이 많은 인물이었습니다. 우리는 모두 기드온처럼 약점, 연약함, 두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의 모습대로 부르시고 그를 통해 일하십니다. 인간의 연약함이 결코 하나님의 사명에 장애가 될 수 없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능력과 성취는 우리가 아닌 하나님께 속했기 때문입니다. 성읍 사람들은 우상을 파괴한 사람이 누구인지 수사했습니다. 곧 어렵지 않게 우상 파괴자를 검거했습니다. 29절 30절 서로 물어 이르되 이것이 누구의 소행인가 하고 그들이 캐어 물은 후에 이르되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이를 행하였도다 하고 성읍 사람들이 요아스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끌어내라. 그는 당연히 죽을지니 이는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고 그 곁에 아세라를 찍었음이니라 하니 그들은 우상을 파괴한 기드온을 아무 거리낌 없이 죽이려 들었습니다. 재판도 변호와 변명의 기회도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율법이 눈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 우상은 그 정도로 중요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었지만 그들이 눈에 불을 켜고 달려든 일은 우상을 변호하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잊은 자에게는 우상을 향한 집착과 광기만 남을 뿐입니다. 기드온을 내놓으라는 사람들의 아우성에 기드온의 아버지 요아스는 침착하게 대응했습니다. 31절 요아스가 자기를 둘러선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바알을 위하여 다투느냐? 너희가 바알을 구원하겠느냐? 그를 위하여 다투는 자는 아침까지 죽임을 당하리라. 바알이 과연 신일진대 그가 제단을 파괴하였은즉 그가 자신을 위하여 다툴 것이니라 하니라.
너희가 열심을 가지고 섬기는 대상이 전능한 존재라면 그가 스스로 복수할 것이다 라고 사람들을 설득했습니다. 우리가 섬기는 것이 어떤 존재인지는 내일 아침, 즉 조금만 시간이 흐르면 저절로 증명될 것입니다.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것을 신이라고 숭배하고 있는지, 영혼을 구원하며 복과 영생을 주는 존재를 섬기고 있는지 곧 명백히 알게 될 것입니다. 32절 그날에 기드온을 여룹바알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가 바알의 제단을 파괴했으므로 바알이 그와 더불어 다툴 것이라 함이었더라. 기드온은 여룹바알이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여룹바알은 바알과 다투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은 가정, 학교, 회사, 친구 사이에서 어떤 호칭으로 불리십니까? 우리 믿음의 선조들은 믿음과 삶을 통해 크리스천이라는 이름을 얻었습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이라는 이 정체성이 호칭까지 바꾼 것입니다. 세상은 강력하고 흉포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로 하나님께 순종할 엄두를 내지 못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기드온이 소심하게라도 하나님의 명령을 따랐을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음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분께 받은 사명을 용기 내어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죽음의 위협 속에서도 하나님을 경외하기에 우상을 제거했던 기드온과 같이 진정으로 두려워할 대상이 하나님 한 분뿐임을 기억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이 세상의 그 어떤 곳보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순교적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